해외 오타쿠가 발견한 동영상 에이아이의 천재적인 사용법. <laughs> 아니 뭐야, 이거 그거죠? 그러니까 막 화해시키는 그 에이아이 그건 것 같은데? 와, 이거 천재네. 나도 미카랑 어떻게 좀 안아보고 싶은데. 어서오세요.
여보세요.
어, 여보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예, 럭키의 주간 카페 탐방 지금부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이 자식 내 방송 보고 있었네. <laughs> 출발. 낭만 넘치는 파키스탄식 불법 주차 참교육. 파키스탄의 도로는 매우 복잡합니다. 우마차의 오토바이, 차량이 뒤엉켜 혼돈의 카오스 그 자체입니다. 이런 파키스탄 도로의 평화를 지키기 위해 우리 경찰 단속반 형님들이 불법 주차 단속을 나왔습니다. 아, 아니 잠깐! 형님들 어디 타고 다니는 거야? 지게차를 끌고 주차 단속을 <laughs> 아니 잠깐만, 아니 제대로 된 차가 아니잖아 애초에. 그냥 저렇게 밀어버리시는 건가? 이 정도면 낭만의 한도 초과나 다름없습니다. 곧바로 불법 주차 차량을 발견한 형님들 바로 들어서 <laughs> 자동차에게 수치 플레이를 해주면 정말 야하죠. 아니 뭐라는 거야! 곧바로 차주가 나와서 항의를 해보지만 우리 형님들에게 씨알도 안 먹힙니다. 그래도 항의를 한다고요? 큰형님 에이케이 사십칠이 있습니다. <laughs> 말 잘 들어야겠는데? 아무튼 그렇게 불법 주차 차량을 예쁘게 떠가면 평화로운 파키스탄 완성. 즐겁다. 아, 씨, 이거 쉽지 않네. <laughs> 역시 말보다 행동이지. 축구 선수들의 어이없는 부상순위. 일 위 파비오 아우렐리오. 딸과 공놀이 중 딸의 태클로 십육 주 부상. 어? 딸분이 태클을 엄청 야무지게 거셨나 본데? 이 위 조나단 우드게이트. 자다가 부상. 어? 삼 위 데런 플래처. 화장실 문이 갑자기 떨어져서 부상. 야, 이거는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었네. 사 위 앨런 라이트. 페라리 엑셀 밟으려 다리 뻗다가 부상. 어? 뭐 어떻게 뻗으셨길래. 오 위 앤디 캐롤. 축구화 신다가 부상. 육 위 아딜라미. 강남스타일 말춤 추다가 발에 물집 상처 생긴. <laughs> 아니 강남스타일 말춤 추다가 물집 상처 생긴 건 또 뭐 얼마나 주신 거야. 데런 버나드. 개 오줌에 미끄러져서 부상. <laughs> 아니 이유도 진짜 어이없어. 그냥 미끄러져서 부상이라고 해주지. 앞에 있는 <laughs> 이유가 너무 웃겨. 이억 원 차 타고 등교하는 대학생. 나 일억 오천짜리 차 타고 등하교하는데 금수저임? 현대 슈퍼 에어로시티 타고 다니는데 옵션 다 끼면 이억 정도 함. 그리고 내가 직접 운전 안 하고 기사님이 태워다 주심? 이 정도면 금수저 맞나? 아니 금수저가 아니라 다이아 수저인데요? 돈 자랑 할 거면 피자라도 쏘라고 이 새끼야. <laughs>
근데 슈퍼 에어로시티 버스 아니냐?
아 장난하나. 아 버스잖아. <laughs> 아 장난하나. 기사님 고생하셔서 매번 팁 천오백 원을 드리고 있어. 나만 타는 건 좀 그러니 중간중간마다 사람 태워서 내려준다. 호의를 베푸는 거지. 아니 어이가 없네 진짜. 남자들이 선망하는 직업. 일본 정비용 철도 기계 근황. 어? 이게 뭐야? 이거 진짜예요? 이게 정비용 철도 기계라고요? 조종해서 로봇 모형이 저렇게 작업함. 어 진짜네? 와 너무 신기해. 직업 만족도 이백 퍼센트. 이거 뭐야 브이알인가? 대박이다. 근데 궁금하다. 내가 조종해보고 싶진 않은데 옆에서 구경은 해보고 싶어. 근데 사람한테도 확실히 안전하고 좋긴 할 듯. 뭐 안전하니까 정비용으로 쓰고 있긴 하겠죠? 해외 오타쿠가 발견한 동영상 에이아이의 천재적인 사용법. <laughs> 아니 뭐야. 이거 그거죠? 그러니까 막 화해시키는 그 에이아이 그건 것 같은데? 와 이거 천재네. 나도 미카랑 어떻게 좀 안아보고 싶은데. 왜요? 저도 제 최애랑 안을 수 있는 거잖아요. 님들도 님들 최애랑 안으세요. 당신이 우리의 최애일 거란 생각은 안 해보셨나요? 자 그러면 럭키랑 허그하기 vs 카리나랑 허그하기. 카리나요. 저기요. 그렇게 질문하고 그렇게 대답하면 어떡하세요? 그럼 차에다가 럭키 태우기 vs 김태희 씨 태우기. 내려. <laughs>
그냥 럭키 김태희 씨 태우고 제가 내릴게요.
내 차야 둘 다 내려. <laughs> 손님 이름을 박제시킨 음식점 사장. 내가 자주 시키는 가게에서 반찬으로 볶은 김치를 조금씩 준단 말이야. 근데 그게 너무 맛있는데 부족해서 후기 쓰면서 추가로 구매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다고 남겼더니 메뉴에 저렇게 넣어주셨어. 너무 감사한데 수치스럽다 약간. 가린 건 내 닉네임. 땡땡땡님 볶은 김치 추가 여기 있습니다.
아주 박제를 해버렸네.
그러니까 이건 그냥 박제네. 이름으로 올려준 것도 아니고 내 닉네임 다 적어가시면서 <laughs> 여기 있다고 말하면은.
근데 솔직히 한 번은 먹어볼 때.
그니까 배달 어플 켰는데 이런 이름이 있는 <laughs> 메뉴가 있다? 어떻게 참음? 나 무조건 한 번은 넣어봐서 추가시킬 듯.
저게 얼마나 맛있길래 추가해달라고 했을까 싶을 듯.
진짜 맛있나 보다. 전투복의 위장 능력. 우와! 이렇게 보니까 지... 잠시만요. 버니는 뭐죠? 이거 진짜 전투복이에요? <laughs> 잠깐만요. 아 잠깐만요. 이거 뭐예요?
토끼소대 아님?
야 토끼 소대! <laughs> 블락아이브 토끼 소대가 왜 나와? 아니 다른 위장 능력이 놀라고 했었는데 이 토끼는 뭐죠? 좋게 보면 진짜 토끼처럼 보이려나? 멀리서 보면? 토끼복 입은 애가 뛰어다닌다고 생각해봐. 다른 애들은 신경도 안 쓸걸? 어그로 미친. <laughs> 진짜 이게 있는 군이에요? 토끼군이 있어? 아 겠냐고 그치? 아 나 깜짝 놀랐네. <laughs> 아니 왜냐면 미국이라서 있을 법 할 수도? 라고 생각을 좀 해봤어.
이 차 세계대전에 대해 안 알려진 사실들. 개전 초기 독일은 최신 병기인 에이티에이티를 전장에 투입시켰다. 이 거대하고 무시무시한 기동포대들은 연합국을 충격에 빠뜨리기 충분했다. 이에 맞서 연합국은 신형 전투기 엑스윙의 개발을 서두르지만 쉽지 않았다. 전황이 나빠지자 전술 티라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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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에? 어? 에? 연합국 또한 신형 모빌슈트 건담을 개발. <laughs> 비슷한 시기에 노르망디 상륙작전에는 아다만티움 프로젝트와 슈퍼솔저 프로젝트의 초인들이 투입되어 전공을 올리나 이들은 전쟁 말기에 실종된다. <laughs> 아 뭐야! 실존 인물이었어? 젠장. 개전 극후반 드디어 완성된 엑스윙 부대는 독일군의 최종 요새, 우주요새 데스스타로 진격한다. 또한 이 전투에서 종군 기자인 토미 미노프즈키가 찍은 건담의 라스트 슈팅은 훗날 어떤 애니메이션에서 오마주된다. 죄송한데 이거 에이아이한테 시켰나요? 이거 뭔 스토리야. <laughs>
역사 시간에 주무셨습니까? 수능에 나옵니다.
뭔 소리예요? 얼탱이가 없네. 요즘 알씨카 조종기. 우와! 와 대박. 앞에 카메라 달아서 내가 볼 수 있나 보다. 야 세상 좋다. 어? 난 상상만 했는데. 저 자동차 안에 내가 들어가 있으면 진짜 재밌을 것 같은데. 저러면 배달 말고 포장 주문해도 되겠는데. <laughs> 일만 킬로를 따라온 인도 스토커 프라듐나 마하난디아는 천구백사십구 년 인도의 한 외딴 마을에서 태어난 평범한 청년. 그가 태어날 때 점성술사가 먼 나라에서 온 음악가와 결혼하게 될 것 이라고 말했다고 한다. 미술에 재능이 있었던 뉴델리의 한 예술대학에서 공부를 마친 뒤 촉망받는 예술가가 되었다. 이십육 세가 된 천구백칠십오 년 우연히 한 여인을 만났다. 푸른 눈과 금발의 아름다운 여인인 샬로폰 슈드빈이다. 프라듐나 마하난디아는 그녀를 처음 본 순간 점성술사가 말한 바로 그 여인이라는 것을 깨달았다고 한다. 초상화를 부탁받은 그는 너무 긴장한 나머지 초상화를 완성하지 못했고 그녀에게 다시 한번 와달라는 부탁을 했다. 샬로폰 슈드빈은 세 번이나 다시 방문해서 완성된 초상화를 받았다. 그녀 역시 그에게 큰 호감을 가지고 있었던 것. 오! 삼 주를 같이 지내면서 프라듐나 마하난디아는 점성술사의 예언을 들려주었다. 삼 주 후 샬로폰 슈드비는 관광을 마치고 고국인 스웨덴으로 돌아갔지만 프라듐나 마하난디아는 그녀와의 인연을 그렇게 끝낼 수가 없었다. 그는 일 년 반 동안 돈을 모아 자전거 한 대를 구입했다. 어? 엄청 좋은 자전거인가? 그리고 곧장 스웨덴으로 떠났다. 인도에서 스웨덴까지 자전거로 거의 일만 킬로미터.
인도에서 스웨덴? 인도가 여기고 스웨덴이 여긴데 그럼 이렇게 올라간 거야. 와, 씨. 뭐 어떻게 가신 거야? 자전거 한 대 외에는 거의 빈털터리인 갖은 고생을 겪었지만 그는 여행 도중 만난 사람들의 도움에 힘을 입어 오 개월 만에 스웨덴에 도착했다. 스웨덴에 도착한 그는 그녀에게 청혼을 했고 둘은 점성술사의 예언대로 부부의 인연을 맺었다. 와, 찐사랑이다. 완전 이건 순애잖아. 그리고 지금까지 두 자녀를 키웠고 사십 년 넘게 행복한 결혼 생활을 하고 있다. 국경을 초월한 사랑이다. 야.
누가 스토킹이래?
이거는 근데 약간 둘 다 호감이 있었던 상태니까 저게 가능한 거지. 호감이 없는 상태에서 저런 걸 맞이하게 된다면 이제 그거는 이제 장르가 바뀌죠. 로맨스에서 공포물로 바뀌지. 자, 이렇게 해서 주간 카페 탐방 오늘 여기까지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재밌는 글들 올려주셔서 감사해요. 그럼 안녕.